소설 들려주는 여자, 소들녀의 감성 오디오북. 안녕하세요, 소들녀입니다. 여름특집 준비했습니다. 오 일 동안 매일매일 단편소설과 함께해요. 단편소설 네 번째 이야기, 버려진 아이, 아쿠타가와 류노스케. 아사쿠사의 나가스미초에 신행사라는 절이 있습니다만, 아니요, 큰 절은 아닙니다. 단지 니치로 쇼닌의 목상이 있다는 꽤 유서가 깊은 절이라 합니다. 그 절문 앞에 메이지 이십이 년 천팔백팔십구 년의 가을 사내 아이 하나가 버려져 있었습니다. 아이는 생년월일은 물론 이름을 써놓은 종이도 없이 그저 포대기에 쌓인 채 끈이 떨어진 여자 짚신을 베개로 하고 버려져 있었답니다. 당시 신행사의 주지스님은 다무라 니소라는 노인이었는데 어느 날 아침 독경을 올리고 있을 때 역시 나이 지긋한 문지기가 와서 버려진 아이가 있다고 알렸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을 향해 있던 스님은 문지기 쪽을 돌아보지도 않고 그래? 그럼 이리로 안고 오너라 하고 마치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이 대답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문지기가 조심스럽게 아이를 안고 오자 당신이 손수 받으시면서 아, 예쁜 아가로군. 울지 마라, 울지 마. 오늘부터 내가 길러주마. 하고 기꺼이 아기를 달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의 일은 훗날 문지기가 향목과 선향을 팔면서 틈날 때마다 존경스런 스님의 일화로 자주 신도들에게 들려주곤 했습니다. 아실지 모르겠으나 니소 스님이라는 분은 원래 후카가와에서 칠장일을 하였는데 천팔백팔십육 년 가을에 발판에서 떨어져 한때 정신을 잃은 후 갑자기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하는 호탕한 성격의 기인이었습니다. 그 후로 스님은 아이에게 유노스케라는 이름을 붙이고 자기 자식처럼 키웠습니다. 그러나 메이지 유신 이후로 여자는 찾아볼 수 없는 절이므로 기른다고는 하였지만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다칠까 지켜보는 것부터 우유 먹이는 일까지 스님은 불경을 읽는 사이에 짬을 내서 하는 형편이었습니다.
듣건대 한 번은 유노스케가 감기인지 뭔지에 걸린 날 마침 강기슭의 나시타츠라는 보살집에 불사가 있었다고 하는데 니소 스님은 열이 나는 아이를 법의 안에 품고서 수정 염주를 한 손에 들고 평소처럼 태연히 독경을 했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기르는 중에도 가능하다면 생모를 만나게 해주어야겠다는 것이 무섭게 보여도 정이 깊으신 니소 스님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스님은 설교 자리에 오르게 되면 지금도 가서 보시면 신행사 앞에 기둥에는 설교 매월 십육 일이라고 낡은 표찰이 붙어 있습니다. 때때로 중국과 일본의 고사를 인용하시면서 부모 자식 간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는 것이 바로 부처님 은혜에도 보답하는 길이라고 누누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설교날은 계속 돌아와도 누구 하나 아이의 어미라고 나서는 자는 없었습니다. 아니, 유노스케가 세 살 때 딱 한 번 자신이 어미라고 하며 얼굴에 화장독이 오른 여자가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자는 아이를 가지고 무슨 나쁜 일을 꾸미려던 것이겠죠. 자세하게 물어보니 의심스러운 말뿐이었으므로 불같은 성질의 스님은 거의 폭력을 휘두를 듯한 기세로 호되게 독설을 퍼붓고 그 자리에서 쫓아냈습니다. 그 후 메이지 이십칠 년 천팔백구십사 년의 겨울 세상은 청일전쟁의 소문에 들끓고 있었는데 역시 십육 일의 설교날에 스님이 본당에서 돌아오는데 고상한 삼십사, 오 세의 부인이 얌전하게 뒤를 따라왔습니다. 방에는 솥을 얹은 이로리 옆에 유노스케가 귤을 까서 먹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마자 부인은 털썩 스님 앞에 무릎을 꿇고 떨리는 목소리를 억누르면서 제가 이 아이의 어미입니다 하고 느닷없이 말을 꺼냈다 합니다. 그 말을 들으니 담대한 스님도 잠시 멍해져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부인은 스님을 개의치 않고 가만히 방바닥을 내려보면서 마치 암송이라도 하듯이 그렇다고 해도 심장의 격동은 온몸으로 드러나고 있었습니다만 그날까지의 양육에 대한 감사의 말을 차근차근 정중하게 늘어놓았습니다. 그런 시간이 흐른 후 스님은 부채를 들고 부인의 말을 막으면서 우선 아이를 버린 사연을 들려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부인은 여전히 방바닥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에 부인의 남편은 아사쿠사 다와라마치에서 쌀집을 했는데 주식에 손을 대자마자 금세 가산을 탕진하여 야반 도주하듯이 요코하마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되니 발목을 잡는 것은 막 태어난 사내아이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부인은 젖이 전혀 나오지 않았으므로 결국 도쿄를 떠나는 밤에 부부는 신행사 문 앞에 눈물을 머금고 갓난아이를 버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미약한 연줄이라도 기대어 보고자 기차도 타지 않고 요코하마로 가 남편은 어느 운송회사에 취직하고 부인은 실가게의 하녀가 되어 이 년 정도 둘 다 열심히 일했답니다. 그러는 동안에 운이 찾아왔는지 삼 년째 여름에는 운송회사 주인이 남편이 정직하게 일하는 모습을 잘 보았는지 그 무렵 개발되기 시작한 혼모쿠 부근 대로에 작은 지점을 내게 해주었습니다. 동시에 부인도 일을 그만두고 남편과 함께 살게 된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지점은 상당히 번창하였습니다. 또한 해가 바뀌자 이번에도 건강한 사내아이가 부부 사이에 태어났습니다. 물론 불쌍하게 버려진 아이의 기억은 이때도 부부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었음이 틀림없습니다. 특히 부인은 잘 나오지 않는 젖을 갓난아이에게 물릴 때마다 도쿄를 떠나던 밤의 기억이 또렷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게는 바빴습니다. 아이도 나날이 커갔습니다. 은행에도 다소 예금이 쌓였습니다. 이러한 형편이었으니 어쨌든 부부는 오랜만에 행복한 가정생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행운도 그리 오래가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겨우 웃을 일도 생겼다고 생각하기 시작한 이십칠 년 천팔백구십사 년의 초봄. 남편은 갑자기 장티푸스에 걸려 일주일도 되지 않아 덜커덕 죽어버렸습니다. 그뿐이라면 그래도 부인은 체념하고 살아갈 수 있었겠으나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것은 모처럼 얻은 아이까지 남편이 죽은 지 백 일도 지나지 않았을 때 돌연 급성 설사병으로 죽은 것입니다. 부인은 그 당시 밤낮으로 미친 사람처럼 계속 울기만 했습니다. 아니, 당시뿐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후 이럭저럭 반년 정도는 거의 얼빠진 상태로 지냈습니다. 그 슬픔이 좀 가라앉았을 때 먼저 부인 머리에 떠오른 것은 버린 장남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그 아이가 아직 살아있다면 무슨 고생을 하더라도 내가 거두어 키워야지. 그런 생각을 하자 한시가 급한 마음이 들었겠죠. 부인은 곧 기차를 타고 오랜만에 도쿄에 도착하자마자 꿈에도 그리던 신행사 문 앞에 찾아왔습니다. 그것이 마침 십육 일에 설교날 오전이었던 것입니다. 부인은 곧바로 안으로 들어가서 누군가에게 아이의 소식을 물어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설교가 끝나기 전에는 스님도 물론 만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인은 초조해하면서도 본당에 가득한 많은 선남선녀에 섞여서 니소 스님의 설교를 듣는 둥 마는 둥 귀를 기울였습니다. 아니, 귀를 기울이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설교가 끝나는 것을 기다리는 데 불과하였습니다. 그런데 스님은 그날도 또 연화 부인이 오백 명의 아이를 낳은 이야기를 인용하면서 부모 자식 간의 은혜와 사랑이 고귀한 것을 차분히 말씀해 주셨답니다. 연화 부인이 오백 개의 알을 낳았다. 강물에 떠내려간 그 알을 이웃나라의 왕이 키워 알에서 난 오백 명의 장사는 어머니인지도 모르고 연화 부인의 성을 공격해왔다. 그러자 연화 부인은 성루에 올라가 내가 너희 오백 명의 어미이니라. 그 증거가 여기 있다. 라고 말했다. 그리고 젖을 내보이고 아름다운 손으로 젖을 짰다. 높은 성루의 부인 가슴에서 샘처럼 솟아난 젖 오백 줄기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오백 장사의 입으로 들어갔다. 그런 천축의 우화는 아무 생각 없이 설교를 듣고 있던 이 불행한 부인의 가슴에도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부인은 설교가 끝나자 눈물을 글썽이면서 본당을 나와 복도에 연해 있는 방으로 서둘러 온 것이었습니다. 자초지종을 다 들은 니소 스님은 이로리 옆에 있던 유노스케를 오게 하여 얼굴도 모르는 어머니에게 오 년 만에 대면을 시켰습니다. 부인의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스님도 느꼈던 것이겠죠. 부인이 유노스케를 안고 울음을 참고 있던 때에는 활달한 스님 눈에도 어느새 웃음 띤 눈물이 눈썹 밑에서 빛났습니다. 그 후의 일은 말하지 않아도 대충 짐작이 되시겠죠. 유노스케는 어머니를 따라가 요코하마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부인은 남편과 자식이 죽은 후 자상한 운송회사 주인 부부가 주선해준 대로 사람들에게 바느질을 가르치면서 소박하나마 고생 없이 생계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손님은 긴 이야기를 마치자 무릎 앞에 찻잔을 들었다. 그러나 입을 대지 않고 내 얼굴을 쳐다보고 조용히 이렇게 덧붙였다. 그 버려진 아이가 바로 접니다. 나는 잠자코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릇에 뜨거운 물을 찻주전자에 부었다. 가련한 기아 이야기가 손님 마스바라 유노스케 군의 어릴 적 이야기라는 것은 초면에 나도 이미 짐작하였다. 잠시 침묵이 이어진 후 나는 손님에게 말을 걸었다. 모친은 아직 살아계십니까? 그러자 뜻밖의 대답이 나왔다. 아니요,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말한 부인이 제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손님은 내가 놀라는 것을 보자 살짝 눈에 웃음을 띄었다. 남편이 아사쿠사 다하라초에서 쌀집을 한 것이랑 요코하마에 가서 고생하였단 말은 물론 거짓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이를 버렸다는 것이 거짓이라는 사실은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그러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해 가게 일을 하던 나는 아시다시피 저는 면사 가게를 하고 있었으므로 업무로 나이가타 지역을 돌아다녔는데 그때 다하라초에 어머니 집 옆에 살던 가방가게 주인과 우연히 같은 기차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묻지도 않았는데 들은 이야기로는 어머니는 당시 계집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가 가게를 그만두기 전에 죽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코하마로 돌아간 후 곧바로 어머니 몰래 호적등본을 떼어보니 과연 가방가게 주인 말대로 다하라초에 있던 때에 태어난 아이는 계집아이였습니다. 그리고 태어난 지 삼 개월 만에 죽었습니다. 어머니는 어떤 생각에서인지 자식도 아닌 저를 키우려고 자신이 버린 아이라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 이십 년가량 거의 침식도 잊을 정도로 정성을 다해 저를 키워주셨습니다. 어떤 생각에서인지 그것은 저도 지금까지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알 수 없을지 몰라도 가장 그럴듯하게 생각되는 이유는 니소 스님의 설교가 남편과 아이를 잃은 어머니 마음에 큰 감동을 주었을 것입니다. 어머니는 설교를 듣던 중에 내가 모르는 친어머니의 역할을 대신할 마음이 된 것이 아니었을까요? 내가 절에 버려진 것은 당시 설교를 들으러 온 신도들에게서도 들었을 것입니다. 혹은 절 문지기가 말해주었는지도 모릅니다.
손님은 잠시 입을 다물고 깊은 생각에 잠긴 눈을 하면서 생각났다는 듯이 차를 마셨다. 그럼 당신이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친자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다는 것을 모친에게 말했나요? 난 그것이 궁금했다. 아니요, 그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말을 하는 것은 어머니에게 너무 잔혹한 일이라고 생각해서요. 어머니도 죽을 때까지 그 사실에 관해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역시 말하는 것은 내게도 잔혹하다고 생각하셨겠죠. 그런데 실제로 저는 친자식이 아닌 것을 알게 된 후 어머니에 대한 마음의 변화가 생긴 것은 사실입니다. 그건 무슨 뜻이죠? 나는 가만히 손님의 눈을 보았다. 전보다도 더 애틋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 비밀을 알게 된 후 어머니는 버려진 아이인 저에게는 친어머니 이상의 분이 되었으니까요. 손님은 숙연하게 대답을 하였다. 마치 그 자신 또한 친자식 이상의 사람이었던 것도 모르는 듯이.